얘가 이거에 대해 대칭이래요. 우선 딱 보이는 게 유리함수가 선대칭이니까 이 선대칭은 기울기 풀마일 점대칭을 지난다. 점근선의 교점을 지난다. 이런 생각이 들거든. <coughs> 그때 이 유리함수의 역함수가 <coughs> 요거 대칭이래요. 역함수가. 그럼 역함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대칭이니까 그러면 원함수는 누구 대칭이었냐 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어차피 이놈의 역함수하고 이놈의 역함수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 역함수도 유리함수잖아요. 아시다시피 우리가 얘랑 얘랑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꾼 거니까. 그죠? 근데 걔가 요거 대칭이니까 그럼 원함수로 돌려보시면은 2로부터 알 수 있는 거는 이 역함수를 다시 y는 x 대칭해서 원함수로 가시면 당연히 선대칭도 y는 x 대칭해서 얘 선대칭으로 바뀌겠죠. 이해됩니까? 네. 그래서 얘를 갖다가 y는 x에 대칭을 시키시면은 y는 x에 대칭시키는 방법 뭐야?
X하고 Y 제곱밥.
바꿔 대입하시면 돼요. 바꿔 대입하시면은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5가 돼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똑같이 나오네요. 그죠? 당연한 겁니다. 왜? 얘는 지금 보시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 직선이라 y는 x에 대칭시켜도 그대로 나오죠. 그래서 선대칭 직선이 하나가 더 나왔어요. 이렇게 하나가 더 나오니까 이 두 선대칭 직선의 교점을 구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연립하시면은 <coughs> 뭐 나오냐? 1,4 나와요. 교점이. 그래서 얘가 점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얘가 점대칭인 걸 아시면은 이걸 가지고 유리함수를 만들어 주시면은 fx는 점대칭이 1,4니까 분모에 x 빼기 1 옆에 4 위에 모르니까 k 잡고 여기에다가 이제 6,6 대입하시면 k 값 나오고 정리하시면은 뭐 f 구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